감사원이 이번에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조사를 했답니다. 그런데 보 해체 감사 결과가 문재인 정부에서 완전히 문제가 많다는 겁니다. 불합리적이고 불공정적인 어, 시민단체 어, 사람들을 넣어가지고 보해체에 앞장을 섰다는 겁니다. 보해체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지금 물난리고 난리가 나는데 어떻게 하려고 보해체를 응? 그러면은 국민들의 또 국가적으로 그거에 맞는지 보고 해야 되는데 무조건 어, 사대강 사업은 이명박이가 했으니까 이거는 안 된다 해가지고 전부 다 해체시키라. 이는 법이 어디 있느냐고. 어? 누가 대통령이 돼서 했든지 어떤 정부에서 했든지 간에 그거를 어, 국민이 원하는지 국민하고 어, 협의를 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시민단체는 어, 이놈들 들라봐라. 이놈들이 맨날 그 하는 게 어, 정권에 뭐 이런 거에 못하도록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? 시민단체가 올바른 시민단체가 어디 있습니까? 전부 다 어, 정권에 정부에 비판하는 사람들뿐이 없는데 그 사람들이 시민단체 하는 사람들이 정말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어, 행동을 합니까? 나도 시민단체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잘 안다는 겁니다. 시민단체가 뭐 하는 겁니까? 시민단체는 무조건 정부와 어, 정권에 어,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. 돈 몇 푼 받아 먹고 하면은 봐주고, 그게 시민단체입니다. 시민단체에 어, 보조금도 꺼내야 되겠지만은 시민단체에 어, 회원들의 돈을 주는 회원들, 국민들도 그 미친 짓입니다. 그 사람들은 어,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시민단체는 오직 지금 정권이든지 과거 정권이든지 정권의 어, 반대 세력들입니다. 반국가 세력들이 시민단체입니다.